혹시 궁금해 하실 분들을 위해서 중국에서 운전면허 따는, 제가 중국에서 운전면허 땄던 과정이랑 그리고 법, 방법 이거를 한번 이렇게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혹시 이제 도움을 받으실 분이 혹시 계실지도 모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제 작은 목표가 최대한 이렇게 많은 지역에서 이제 제가 직접 운전을 하는 게 이제 제 목표 중에 하나인데, 중국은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그동안 이제 한국 사람이니까 굉장히 외국에서 운전하기가 편한 조건이거든요. 왜냐하면은 비자 같은 경우, 일단 비자 같은 경우에 무비자로 거의 170개국 이렇게 갈 수가 있고, 아, 이쪽 아닌데, 아, <laughs> 170개, 저긴데, 170개국을 갈 수가 있고, 그리고 국제운전면허증의 경우에도 거의 한 70개국 정도를 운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우회전하십시오.
그래서 그러니까 한국 여권이 있으면은 굉장히 외국에서 여행하기도 편하지만 운전하기도 사실 좋은 조건이에요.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제 국제운전면허증을 인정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우리나라만 인정하는 게 아니라 외국인 대부분의 아마 나라도 인정을 안 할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뭐 유튜브나 뭐 다른 영상 보면은 외국인이 중국에서 운전했다 이런 게 없어요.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면허를 새로 따야 돼요. 그래서 중국의 면허를 새로 따야 되는데 어떻게 따냐 하면은 이렇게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제가 직접 개인이 맨 땅에 이제 맨 땅에 가서 이제 면허를 따는 거고, 다른 거 하나는 그러니까 대행사가 있거든요. 대행사. 그러니까 면허 따는 거 도와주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이제 끼고 하는 거죠. 방법으로 보면은 후자, 그러니까 대행회사 끼고 하는 경우가 훨씬 편하죠. 훨씬, 훨씬 편하죠. 저 같은 경우에도 대행사로 할까 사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은 대행사, 이렇게 제가 이걸 직접 하려면은 굉장히 막막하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이제 막 찾아보잖아요. 중국에서 면허 어떻게 따나? 그럼 이제 방법이 이렇게 대략 나오는데 후기도 좀 있고 그러는데, 예를 들면 일단 준비물부터 이렇게 되게 막히는 거예요. 준비물부터 일단 비자가 90일짜리가 있어야 되고, 거기다가 <clears throat> 뭐 또 주숙 등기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주숙 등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은 외국인이 여기 와서 숙박을 하면은 주숙 등기를 해야 되는데, 보통 이제 호텔 가면 호텔이 이제 알아서 해주거든요. 자동으로 해줘요. 근데 운전 면허용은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걸 또 파출소에 가서 해야 되고, 그거를 갖고 또 이제 번역 공증 가서 해야 되고, 신체 검사 맡아야 되고, 그리고 운전면허 시험장 가서 시험 보고 이렇게 해야지 이제 면허증이 나오거든요. 벌써 이게 되게 한번 해봤으니까 대략 이제 감은 이제 하나 알지만, 그게 안 해본 경우에는 그 얘기 딱 보고 있으면 깝깝해갖고 안 하고 싶어요. <laughs> 그러니까 깝깝해요. 하여튼. 그래서 대행회사를 보통 끼고 하는 경우가 많죠.
무엇보다도 이거 혼자 하면은 중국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깝깝하죠. 대행회사는 보통 칭따오 있는 그 동네 있죠. 칭따오에 있고 웨이하이 이쪽에 이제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거기에다가 하면은 그때 저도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카톡으로 이제 물어봤는데 한국에서 공부만 하고 오면은 와 도착해서 이틀이면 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공부만 많이 열심히 하고 오면은. 근데 사실 비용도 그렇게 별로 안 비싸요. 비용도 제가 그때 알아봤을 때 한 20만 원 정도였나? 그러니까 물론 시험 자꾸 떨어지면 좀 비용이 점점 늘어나겠지만, 왜냐면 먹고 자고 하는 비용도 있잖아요. 그런 게 있겠지만 하여튼 비용 자체는 그렇게 비싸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다가 대행회사 끼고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제가 해야지 재미도 있고 그거 갖고 또 여행기도 쓰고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곰곰 생각을 하다가 그 합비 허페이에 이제 그 제 친구가 예전에 한번 사귄 친구가 있는데 제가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그랬더만 자기가 도와줄 테니까 일단 오라 그래. 일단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그 전화로 합비 그 면허 시험장에 물어봐서 거기에도 한국어가 되느냐 그것도 알아봐 달라고 했거든요. 왜냐하면은 중국은 외국인을 위해서 12가지 언어를 지원을 하거든요. 거기에 이제 영어, 러시아, 한국어도 있는 거고. 근데 중국이 또 이게 도시마다 좀 달라서 혹시 이제 합비에 한국어가 없을까봐 제가 이제 전화해서 물어봐달라고 하니까 있대요. 있고 이제 그 친구가 그 영어로 된 그 준비물을 보내줬는데, 총 6가지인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90일짜리 비자, 90일짜리 비자가 필요해요. 90일짜리 비자가 필요하고, 그리고 한국에서 준비해 갈 건 사실 그 비자랑 90일 비자밖에 없죠. 그거만 있으면 그리고 한국 면허 있어야죠. 한국 면허가 있어야지 필기만 보면 돼요. 참고로 제가 이제 한국 면허가 있잖아요. 한국 면허가 있는 경우에는 중국에서 면허 따려면 필기 시험만 보면 돼요. 그리고 그 외에는 별거 없어요. 이제 나머지는 다 여기 와서 이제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해가서 합비에 와서 바로 그 다음날 아침에 그 친구의 그 남동생이 저랑 이제 같이 다녔어요. 일단 파출소에 가서 주숙 등기를 먼저 띄어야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후기 읽어보니까 어떤 도시는 좀 길더라고요. 근데 하여튼 <clears throat> 합비 같은 경우에는 그 친구랑 같이 가니까 주숙 등기가 딱 30분 만에 나왔어. 딱 30분 만에 나왔어. 30분 만에. <laughs> 그래가지고 아유, 이건 너무 쉽게 되더라고요, 일단. 그래서 그 주숙 등기를 파출소 가서 띄고, 참고로 주숙 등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때 호텔에 있었으니까 호텔 주소가 거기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 중국 면허 보면은 주소가 호텔 주소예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그 번역을 하러 갔죠. 그러니까 번역 공증을 하러 갔죠. 그래서 그 친구가 그러니까 합비 공식 거기를 알려줘서 거기는 제가 이제 혼자 갔거든요. 혼자 가니까 일단 이제 우두커니 앉아 있었죠. 표 뽑고 <laughs> 앉아있는데 30분 넘도록 아무도 안 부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가갖고 이렇게 손짓발짓 해갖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아가씨가 저를 데리고 저쪽에는 구석으로 데리고 가더만 한국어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이제 한국 사람 면허 따라왔다 뭐 그 말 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딱 이렇게 한 아줌마가 딱 나왔더만, 그러니까 그 아줌마 딱 표정이 내가 여기서 영어 제일 잘해라고 하는 표정이었는데, 근데 영어 잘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 아줌마한테 이제 막 설명하는데 그 아줌마가 못 알아들어갖고 제가 그때 아 꽁증이랑 아니 저 뭐야 아 그러니까 제가 한국어로 아 꽁증 이러니까 세상에 그 꽁증 공증이 발음이 비슷해요. <laughs> 공증이 꽁증이 비슷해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때니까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 아줌마가 그러기를 오늘 그 번역하는 아줌마가 오늘 안 나와서 이제 내일 맡기면 그게 한 5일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 번역 기다리는데 5일 걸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 바로 웨이신으로 그 친구한테 하니까 그 친구가 또 알아봐 줘갖고 사설로 가래요. 사설로 가래요. 그래서 사설로 갔죠. 사설로 가니까 사설은 그 친구가 또 자기 남동생 되게 부려먹더라고요. 또 바로 또 전화해갖고 남동생이 또 왔어요. 같이 와서 같이 갔어요. 사설 하는 대로 가니까 거기 가니까 딱 또 30분 만에 번역이랑 이제 공증이 또 끝났어요. 30분 만에. 거기다가 비용도 더 쌌어요. 공식보다. 그래서 딱 하루 만에 그러니까 되게 제일 중요한 주석 등기와 번역 공증이 끝났죠. 그러니까 준비가 사실 거의 끝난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은 신체 검사. 신체 검사가 그러니까 면허 시험장에서 하는 게 아니라 중국은 그 병원에 가서 하는 건가 봐요. 그래서 시내에 있는 병원에 갔죠. 그 시내에 있는 병원에 가니까 그때도 또 혼자 갔는데 <laughs> 친구가 이렇게 질문 미리 다 써줬어요. 갔는데 여기가 아니래요. 그 신체 검사하는 병원 또 옮겼나 봐요. 그 시외로. 그래서 또 차 타고 또 시외로 가서, 근데 그때도 또 그 모르는 그 총각이 또 도움을 많이 줬어요. 그래서 그 총각이 알아서 해줬거든요. <laughs> 저는 그냥 따라만 다니고, 뭐 다 그렇지만 신체 검사 되게 이제 대충대충 하잖아요. 근데 제가 딱 하나 이제 걱정이 있던 게 뭐냐면은 제가 이제 색맹이었어요. 색맹. 어, 제가 학교 다닐 때 이제 보통 중고등학교 때 한 반에 막 70명씩 있었는데 그 중에 보통 한 명 정도는 색맹이 있었거든요. 그냥 그 중에 한 명이 전데, 그러니까 보통 이런 색은 다 알아봐요. 일상생활의 색을 다 알아보는데 이 그 책 있잖아요. 색맹 검사하는 책. 그거에 보면은 그거 숫자를 못 알아보거든요. 예를 들면 정상인은 뭐 5로 보이는데 저는 11로 보이고 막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걱정했던 게 그거예요. 거기서 이제 통과를 못하면 어떡하나 했는데, 그 이제 그 의사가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알아맞추라고 하잖아요. 저 이렇게 당연히 몰라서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 그냥 웃고만 있으니까 이 의사가 자기가 답답한지 그냥 자기가 이렇게 부르면서 다 이렇게 넘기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의사는 그런 거겠죠. 한국인이 이 운전면허 따로 운전면허를 위해서 신체 검사 받으러 오는 일이 굉장히 드문데 설마 그 중에 한 명이 색맹이겠냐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그냥 자기가 가서 그것도 끝났어요. 그래서 아주 신체 검사도 아주 일사천리로 끝났죠. 그래서 곧바로 이제 면허 시험장에 가서 접수를 하러 갔어요. 접수를 하러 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번역 공증, 주석 등기, 신체 검사 세 개를 들고 그 면허 시험장에 접수를 하러 가니까 이틀 뒤에 아니다. 바로 다음 날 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중국인은 모르겠는데 외국인의 경우에는 일주일에 두 번을 본대요. 일주일에 두 번. 일주일에 두 번을 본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 다음 날 보러 갔어요. 저 그때 이제 공부도 별로 안 하는 상태인데 당장 내일 보라니까 뭐 그래도 봤죠. 그래서 그러니까 공부는 어떻게 하냐면은 공부는 이제 책도 있긴 한데 그 앱이 있어요. 앱. 그러니까 제일 유명한 게 클릭왕인가? 클릭왕, 안전넷 이런 게 있는데 그게 앱이 있어요. 그러니까 컴퓨터 PC로도 PC 웹사이트에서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모바일 폰에서도 볼 수 있고 그래서 하루 동안 이제 공부 열심히 했죠. 근데 그거 갖고는 안 되죠. 그거 갖고는. 왜냐하면은 이 중국 운전면허 이 필기 시험은 90점 맞아야 돼요. 90점. 그러니까 100점 중에 10개만 틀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만만치가 않죠. 우리나라 지금 60점이라면서요. 저 면허 딸 때 70점이었는데 이종이. 근데 그거 중국에 비하면 무지하게 쉬운 거죠. 반대로 중국이 굉장히 어려운 거고 10개만 틀려야 되니까. 그래서 그 다음날 가서 봤는데 떨어졌죠. 제가 그때 첫 번째 시험에서 제가 80점 맞았나? 하여튼 그랬어요. 80점 맞았나? 하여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 도저히 안, 그리고 떨어지고 나면은 바로 이제 떨어지고 나서 곧장 또 접수를 할 수가 있어요. 접수 비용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니까 자막으로 기억이 안, 그래서 바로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이틀 뒤에 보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다. 예, 이틀 뒤에 또 떨어지면은 그 다음날 또 월요일 훨씬 한 3, 4일을 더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도저히 여기서 그 면허 따는 것 때문에 오래 있을 수 없으니까 진짜 그 하루 반 동안 그 하루 반 동안 딱 한 번만 밖에 나가고 밥 먹기 위해서 밥 나가고 호텔에서 계속 공부만 했죠. <laughs> 그래서 그랬더만 그 다음날 이제 저녁에는 이제 모의고사가 또 있거든요. 그 모의고사를 보는데 이제 계속 90점이 넘는 거예요. 계속 90점이 넘고 심지어는 이제 면허 보기 전에, 아니, 그러니까 시험 들어가기 전에 또 이제 핸드폰으로 앱으로도 또 모의고사를 볼 수가 있어요. 막 98점, 99점 나왔거든요. 그래서 자신 있었죠. 이번에 붙겠구나. 참고로 그 시험은 이제 어떻게 보냐면은 시험은 이제 컴퓨터로 봐요. 거기 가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이제 이렇게 다 이렇게 들여다 보내는데 물건이 많으면 그 사물함도 있거든요. 사물함에 이제 집어넣고 갈 수가 있어요. 그 사실 얘기 듣기로는 핸드폰 같은 건 이제 갖고 들어가면 안 된다고 들었는데 뭐 그렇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시험은 어떻게 보냐면은 컴퓨터로 보는데 컴퓨터 갖고 저 윈도우 98, <laughs> 윈도우 98인지 95인지 같은 굉장히 오래된 컴퓨터로 <laughs> 시험을 봐요. 그러니까 그 의자에 앉아서 보는 거죠. 책상에 앉아갖고 그걸로 보는데, 그러니까 좀 이렇게 분위기 적응이 좀 필요하긴 하죠. 그래서 그걸로 이제, 참고로 중국의 그 필기 시험 같은 경우에는 문제 100개, 문제가 이제 100개 중에 40개가 이지선다고 60개가 사지선다 같았, 아, 맞나? 사지선다 같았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냥 외우면 되는 거거든요. 그냥 이거는 무슨 뭐 이해가 아니라 이렇게 다 암기의 영역인데, 간혹 가다가 이제 이렇게 외우기가 되게 힘든 게 있어요. 예를 들면 경찰 수신호. 이거 진짜 안 외워져요. <laughs> 경찰 수신호. 이거는 진짜 나중에 가도 안 외워지더라고요. 근데 꼭 시험에 꼭 나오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그냥 찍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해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철도 건널목에 뭐 이렇게 줄이 몇 개 있으면 뭐 몇 미터에 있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하여튼 뭐 대부분은 다 이렇게 외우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한번 봐보니까 한 이틀 정도 공부 열심히 하면은 뭐 그냥 90점 이상 맞겠더라고요. 웬만해서는. 그래서 제가 그때 두 번째 시험 때 97점 맞았죠. 97점. 시험 시간이 45분인가 그런데 만전을 기하기 위해서 45분 진짜 꽉 채우고 나왔죠. 그래서 채우고 나오면 이렇게 시험 나오면 바로 저기 성적이 바로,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컴퓨터로 보잖아요. 그래서 완료 누르면 그 점수가 바로 떠요, 컴퓨터에. 그래서 97점인 거 알죠. 그래서 나오면 이제 그 합격증이랑 그걸 갖고 1층으로 내려가서 돈 그때 얼마, 하여튼 그것도 별로 안 비싸요. 하여튼 돈 주면은 한 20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20분 뒤에 이렇게 바로 면허증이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역시 도시마다 좀 다른 게 <clears throat> 어떤 후기 읽어보면은 이틀, 면허 시험 붙고도 면허증 찾는데 이틀 걸린다, 하루 걸린다, 3일 걸린다 이런 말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합비 같은 경우에는 주니까 딱 20분 만에 바로 나왔어요. 그래서 바로 찾아서 나오면 되죠. <clears throat> 참고로 중국은 이제 초보는, 그러니까 면허 처음 따잖아요. 그러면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할 수가 없어요. 고속도로에서 운전 1년 동안, 1년 동안. 그러니까 고속도로에서 운전하면은 벌금이 200 위안인가 그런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하지만 외국인은 운전면허 따자마자 바로 고속도로에서 이제 운전할 수가 있죠. 그리고 물어보니까 이제 갱신해야 되잖아요. 갱신은 또 이제 반드시 이 면허 딴 곳 있잖아요. 딴 곳, 딴 도시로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나중에 이제 갱신하려면 반드시 합비로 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첫 번째, 아, 이거 지금 길이 뭐야? 첫 번째 갱신은 2006년인 것 같더라고요. 6년 뒤에. 그러니까 제가 작년에 2015년에 땄으니까 첫 갱신이 2021년이에요. 그리고 첫 갱신 이후 다음 갱신부터는 10년에 한 번씩 이제 갱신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예, 이렇게 이제 중국 운전면허 이렇게 따면 됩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하면 힘드니까 그냥 저기 대행회사 끼고 하세요. <laughs> 그게 훨씬 편해요. 그러면 대행회사 끼고 하면 거기서 이제 다 알아서 이제 제가 알기로는 그 회사들이 다 면허 시험장까지 태워다 주고 태워다 주고 이런 거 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속 편하게 면허 대행회사 끼고 <laughs> 하는 게 속 편합니다. 안 그러면은 중국말 못하면 혼자서 하기는 진짜 힘들어요. 혼자서 하기는 힘들고, 저처럼 이제 중국 친구가 이렇게 도와주면은 모를까, 혼자서 중국말 못하는데 혼자서 하는 건 사실 좀 되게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속 편하게, 예, 대행회사를 끼고 하시는 게, 중국면허 따실 때는 하시는 게 낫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로써 중국 면허 딴 후기, 제가 작년 3월에 땄거든요. 합비에서. 예, 마치겠습니다.